안양 시민 여러분, 안양 동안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안기영입니다. 어, 우리 십구 대 국회는 국민들에게 많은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남북 대치, 또 세대 갈등, 지역 갈등, 여러 갈등들이 산적해 있음에도 하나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국민들에게 너무 많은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우리 국회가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 생산적인 정치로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안양의 정치권도 바뀌어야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물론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우리 시민들은 우리 안양시가 정체되어 있고 발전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힘을 합해서 우리 안양시 발전을 위해서 해놓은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여야를 막론하고 힘을 합해서 우리 안양시의 새로운 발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안양시가 제이의 부흥을 선언했습니다. 우리 안양시가 새롭게 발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안양시의 제이의 부흥을 앞장서서 열어나가겠습니다. 저 안기영과 함께 우리 안양시의 제이의 부흥을 만들어 갑시다.